아니, 이 씨발 진짜.
아니, 씨. 아니, 진짜.
아니, 패스가, 아니, 봐봐요, 방금.
아니, 진짜, 아니. 이거 하셔야죠, 또. 아니, 진짜, 아니, 아.
아니, 씨발.
아니, 씨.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네, 지금 5성 코치를 뽑고 싶으신 거예요?
네.
그럼 이거 15, 15, 15를 맞춰주셔야죠, 먼저. 지금 CP 많으실 때.
그러니까 이게 두 개만 맞추라고 사람들이 자꾸 그래가지고요.
왜 두 개만 맞추라고 하시는 거죠?
그 2%도 뜬대요. 2%도 빨리.
아, 1포 잘 안 떠요.
아, 그러니까 5성이 없어요, 제 5성이.
아, 없어요?
네.
그럼 못 맞추시네요, 지금.
왜 못 맞춰요?
5성 코치가 있어야 전직해가지고 채용팀에 넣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5성 코치를 어떻게 뽑냐고요.
그럼 지금 이렇게 돌려서 1포에서 잡으셔야 되네요, 그러면.
당신도 이거 했어요, 똑같이?
전 다 15, 15, 15예요.
그래요? 어떻게 그렇게까지 하셨대?
그럼 지금 빨리 돌려봐요, 계속 빠르게. 그러니까 지금 코치 다 돼 있는데 5성만 없는 거잖아요.
빠르게요? 아, 이거 퍼터를 제가 뽑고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와! 떴어요!
그거 잡아야죠, 그러면 바로.
이 새끼야, 일로와, 이 새끼야. B형 퍼터 있었다고요? 난 퍼터가 어떻게 생긴지 모르는데, 나는? 이거 5성에서 어떻게 하라고요, 그래서?
일단 두고 더 뽑으셔야죠. 15, 15, 15 맞추려면 최소 지금 8명 더 뽑아야죠.
전직해서 넣으라는데요?
아, 전직해요, 그러면.
그러니까 초대를 하세요, 그러면 일단 맞으면서 일단 배우시고.
<laughs> 경호씨가 지금 맵시티.
네, 웹시티로 지금 활동 중이고요.
전 요번에 꾸버풀로 한번 나봤습니다, 선생님.
일단 알겠습니다. 나중에 맞추겠습니다. 이 친구가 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오랜만에 이 친구랑 좀 한다이 할게요, 오랜만에.
그럼 어떻게 맛 한번 볼게요.
네, 들어와 보세요, 일단.
좀 진지하게 한번 가볼게요.
아, 진지하게, 네, 해보세요, 해보세요.
경호씨가 또 상대가 상대인 만큼. 자, 눈에 한번 주고, 뒤에 한번 주고, 여기 주고.
아, 예. 근데 누네스랑 수아레즈를 같이 쓰는 거는 좀 아이고, <laughs> 진짜.
이거나 드세요. 이건 지금 돈이 없다고요, 이 양반아.
그러면 게임을 하지 마세요, 이 새끼야.
아니, 지금 몇 번을 설명을 해드려야 돼요, 지금 경호씨.
그러니까 티키타카가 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티키타카가. 네? 그냥 정신 나가게.
정신 안 나갈 것 같은데요. 나와, 이 새끼야. 반다이크라고.
파울이야, 이 새끼야.
와, 손도 안 잡아주는 거 봐라. 저 인성 쓰레기 같은 놈들.
자, 여기가 쿠티뉴존이죠, 쿠티뉴존.
네, 갈기시게요?
네, 제가 오랜만에 한번 쓱 해서 쿠티뉴존 제안을 한번 이런 식으로.
되겠냐, 그런 게?
<laughs> 거의 다 왔는데.
되겠어요, 그런 게? 접고. 와, 진짜.
와, 진짜 하면서 다 뚫리는 것 봐. 귀염둥이 그냥.
와, 아래 주기.
와. 와! 겨드랑이 땀 한번 닦아라.
진짜 적배를 저런. 아니, 그러니까 데브라이너 그렇게 쓰는 것도 진짜 재능이에요, 경호씨.
그러니까 알겠는데 겨드랑이 땀 한번 닦으라고, 이 새끼야.
안 막냐고, 제임스 밀너. 그러니까. 이런 거 말이야. 자, 리버풀의 살아있는 레전드야. 제임스 밀너라는 친구야. 제임스 밀너 땅따라땅땅 땅땅땅 땅따라땅땅. 귀여왕. 어때, 경호씨?
자, 한번 들어갈게요.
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경호씨.
네.
너무 재미가 없어요.
와, 근데 파이백 귀엽다. 어?
<laughs> 그 경호 씨가
어? 어떻게든 안 먹히려고 말이야.
자주 애용하던 건데 왜 그러세요? 그러니까 사이드 주고.
안 막으세요? 러드린데. 러드린데 3D 러드린데 안 막으세요? 새끼가 이거 씨. <laughs> 이 새끼 이거 조용한 거 봐라 그냥. 어? 귀엽게. 어?
아니, 수아레스가 너무 쓰레기인데?
그래, 너는 뭐 다 쓰는 선수마다 쓰레기라 그러더라 너는. 그럼 뭐가 쓰레기일까?
<laughs> 네?
선수가 쓰레기일까? 네가 쓰레기일까? 어?
<laughs> 요건 안 막는 거죠? 그러니까 그럼 넣을게요.
네, 넣으세요. <laughs> 우후!
아니, 씨발 진짜. 이건 안 막으시냐고요, 그러니까.
와, 들래 진첸콘데?
아니 뭐야?
<laughs> 그 살라가 문제일까?
아니 씨.
네 손가락이 문제일까? 어?
방금은 제 손가락에 아무 문제도 없었고요.
그러니까 공격에 생각을 해보라, 생각을.
방금은 그냥 힐 패스가 지렸는데 지금 이게 제 잘못이라고 하면 진짜 피알못인 겁니다, 경호씨.
걔는 아니고요. 쳐먹어 이 새끼야!
ZD 깔고.
케빈 더브라이너! 맨시티의 ace of the ace. 이게 ZD야. 쳐먹어 이 새끼야. 끝났어 이 새끼야. 발버둥 치지 말고. 나가 이 새끼야. 나가 나가. 와, 끝까지. 와, 구질구질한 것 봐.
아 진짜 씨.
네 손가락을 탓해 이 새끼야. 어? 와, 패스 전개 봐라. 아유, 답도 없다. 답도 없어. 어? 안 보이지? 그러니까 길이 없지. 길이 그냥. 길이 없지 그냥. 아이고야, 패스 봐라. 패스 봐라.
그러니까 이거나 먹으라고 이 벌레 새끼야. 첼시 레전드라는 겁니다.
와, 존나 아다리, 씨 아다리 봐.
첼시 레전드예요, 모하메드 살라가. 아시겠죠? 미하드 살라의 야왕.
아, 씨발 왜 끝나?
왜 그렇게 하시냐고요. 재미없게 왜 그러시냐고요.
아, 쟤 왜 끝나냐고. 아, 나 승부차기 못하는데.
여기요?
네, 여기고요.
막아보세요, 요거. 막기 좀 힘드실 텐데.
안녕하세요. 넌 아직도 뻔하다, 넌 애가. 막아봐 이 새끼야. 아이고. <laughs>
근데 승부차기는 사실,
이런 식으로요. 혼란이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승부차기는 사실
심리전이죠, 심리전.
이게,
네, 심리전이죠, 심리전.
이거는 그 약간
이런 식으로요. 심리전에서 티뉴씨는 저한테 안 되신다는 거죠.
아니죠.
막혀 이 새끼야. 자, 1대1이고요. 아, 1대0이고요. <laughs> 아이고야, 아이고야, 귀엽다.
이번에는 조금 빡셀 수도 있습니다, 경호씨.
근데 그건 그런데 술은 안 사세요?
네네네.
제 생일 선물로 술 산다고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경호씨가 연락을 안 주셨잖아요.
아니, 당신이 연락을 해야죠. 오랜만에 3판 2선 쪼개보죠?
382선이요, 지금부터?
네, 지금부터 3판 2선 쪼개보죠.
그러면 이번 판으로 그러면 술값 내기로 가시죠. 어떠신가요?
술값 내기에 3판 2선 확인입니다.
네.
자, 천천히 가볼게요.
해보세요.
자. 아, 누굴 줘!
와, 진짜. 와.
아니, 저 버그예요, 이거!
버그가 아니라 리버풀 선수들이 불쌍해요, 진짜로.
아니, 버그라고요! 방금. 아, 또 이러네. 또 그러네.
홀란! 엘링 홀란! 그러니까 막을 수가 있냐고, 너가. 너 못한다니까, 그냥 플레이를? 그러니까 살라마는 그렇게 쓰는 게 아니에요. 드리블을 주셔야지, 드리블을. 오른발 못 차죠? 에라이 새끼야. <laughs> 와, 진짜. 그러니까 넌 답이 없어, 답이. 어? 제발 내려가줘, 3tier로.
지금 아직 안 끝났거든요, 경호씨?
안 끝났고. 와, 파이브백은 근데 냄새 너무 심하다. 이건 안 막으실 거예요?
아니, 경호씨가 쓰던 거잖아요, 파이브백.
제가 언제요?
가만히 계시라고요.
누월대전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누월대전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아, 씨발, 이거 뭐야?
아, 적당히 하세요!
와, 씨.
경호씨, 슛을 때리는데 지금 뒤에서 똥침을 놓으시면 어떡해요? 뭐하냐? 자, 모하메드 살라의 Legend of Legend의 S S. 이거 안 막으시는 거죠, 그러니까?
진첸콘데. 뜰래요? 한다이 할래요? 할래요?
네.
나오세요. 그러니까 어줍잖게 따라하지 마시고 나오시라고.
뭘 따라해요, 이 양반아.
포든이니까. 사이드 플레이 따라하지 마시고요.
와, 여기서 그 까불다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지랄. 아, 억까, 억까, 억까.
케빈 더브라이너!
그냥 아다리 of 아다리다, 진짜.
아다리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 안 막냐, 이거, 이 새끼야. 넌 끝났어, 이 새끼.
뜰래? 뜰래?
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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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뜰래.
워컨데? 뜰래? 뜰래? 와, 진짜.
아, 진짜, 씨발!
<laughs> 막아봐, 이 새끼야! 혼란이니까. 와, 이 새끼 이거! 게임 더럽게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이런 게 바로 축구라는 거예요.
게임 더럽게 하지 마세요.
끊어줄 때 끊어준.
자, 1대0으로 리드해버립니다. 맨체스터 시티.
레디 박으세요, 그러니까.
<laughs>
제가 지금 집이 아니라서 그런 이슈가 좀 있는 것 같네요.
아, 집이 아니시고.
나와, 이 새끼야. 이 벌레 같은 새끼야. 안 막냐, 이 새끼야, 이거.
뜰래? 뜰래? 워커인데? 21 챔스 금칸데?
요거는 안 막는 거, 안 막는, 야, 씨!
와. 결정력이 너무 없으세요, 티뉴씨는.
아니, 결정력이 아니라, 이거.
결정력이.
어씨, 깜짝이야. 그러니까 요건 안 막으시냐고요.
와. 모리치거든요?
야! 아, 진짜 오늘 아니, 뭐해?
<laughs> 그러니까 당신이 못하시는 거, 못하시는 거. 에? 사이드 안 막아, 이 새끼야? 말해준대?
그러니까 여기서 뭘 더 이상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홀란! 엘링 퍼킹 홀란! 그러니까 마무리를 간결하게, 에? 파워슈팅으로 마무리하시라고요. 파워슈팅으로. 와, 저 팀이 불쌍하다.
아씨.
어? 리버풀이 불쌍하다. 와, 패스하는.
아니, 씨발, 진짜! 그러니까 오늘 제가 예비군 때문에, 아이고, 이런 말씀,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예비군 갔다 오셨고.
제가 또 본의 아니게 군대 얘기를 꺼내버렸네요.
아, 그런 식으로 좀 힙한 안 되니까 제발 한 골만 넣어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아니.
진짜 공격력 좀 보고 싶어서요. 공격력 좀.
네, 지금 넣어드릴게요. 요런 식으로. 뭐 하세요? 뭐 하시냐고요? 알렉산더 아놀드라는 이름을 아세요? 알렉산더 왕이에요, 이 친구가. 아시겠죠? 뭐 하세요?
드리블이요.
그런 쓰레기 같은 드리블 아직도 쓰시는구나. 되겠어요, 그럼.
베르나르도 실바. 좀 느껴져요, 클래스 차이가? 느껴져요, 클래스 차이가? 요건 좀 병 느낄만 한데, 응?
아니, 이 새끼 진짜 미치겠네, 누네스!
그냥 평생 누네스 탓 하세요, 그냥. 전 골 넣으려니까.
아, 누네스 진짜 팝니다. 아, 이 개 쓰레기 새끼.
아니, 수비는 좋으세요, 수비는. 코나테 반다이크. 좋아요, 수비는. 근데 공격이 안 되죠, 공격이.
그치, 씨발, 누네스.
아, 저 왜 이렇게 못하세요, 근데?
저 죄송한데 한 번 더 가능할까요?
한 번 더요? 족밥송 한번 갈까요, 족밥송?
족밥송이요?
네, 티뉴씨.
알겠습니다. 경호씨, 감사합니다.
족밥송으로 그러면은 3판 2선 갈까요, 3판 2선?
네, 3판 2선 가시죠.
네. 그럼 저 좀 빡겜을 할게요, 빡겜을.
저도 이번에 진짜 빡겜 갈게요. 진짜 개빡치거든요, 지금.
네, 알겠습니다. 하세요.
자, 천천히 한번 가볼까요? 요거 안 막으시나 보네.
뜰래요?
뜰래요? 뜰래요?
네, 뜰래요, 뜰래요?
마네스 뜰래요? 뜰래요?
뜰래요?
뜰래요? 뜰래요? 뜰래요?
디아즈인데, 디아즈인데?
뜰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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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자, 사디오 마네라는 친구입니다.
<laughs> 진짜. ZS 하셨죠? 솔직히 말하세요.
네?
ZS 누르셨죠?
아니요. D 눌렀습니다. D.
D 누르셨어요?
네네네네. 보세요. 지금 이게 ZS로 보이세요? 이게 지금 D잖아요. D. 슛을 때렸잖아요.
ZS 누르셨는데 아무리 봐도 이거는.
네, 아니고요.
아, 저각을 노리시고 한 거 맞아요?
네네네, 당연하죠. 네, 요런 각이 또 다 들어가니까. 좀, 뭐, 당황하셨나봐요.
아, 뭐 이런 걸로 넣으셔야죠.
그러니까 골은 어디에서 들어가고, 어디서나 들어가고, 어디서도 안 들어갈 수 있는 게 골이니까요, 경호씨.
아, 그런 게 또 있구나.
네.
로드리! 이런 식으로요. 어디서나 들어가고 어디서나 안 들어갈 수 있다. 그 말씀 맞으시죠?
네네네네, 뭐, 맞습니다.
네네네네.
제가 말씀드린 게 맞고.
감사합니다.
히아공. 자, 반데이크가 왔고요. 안녕하세요. 안 돼.
꺼지시고요. 정신 못 차리겠죠 그냥. 막 박스 안에서 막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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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 패스 드리블 패스 드리블 패스 드리블 하니까 정신 못 차리겠죠 디뉴씨.
아직 안 끝났고요.
네, 안 끝났고요. 알고 있어요. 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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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laughs> 무서워?
<laughs>
빡세? 뜰래?
뜰래 뜰래 뜰래.
뜰래?
아니!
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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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란인데? 어? 뜰래? 엘링 퍼킹 홀란! 야, 너 못한다니까 그냥? 피파를 못해. 너 축구를 몰라 너는. 와, 패스 봐. 또 이러겠죠. 아니 씨! 아니 씨! 아니 패스를! 아니 씨! 아니 씨! 누네스! 해야지. 어? 꼬마야. 꼬마야. 아니 씨!
조금 했어. 아니 아니 하다가 처먹혔네요 우리 경호씨. 사이드 안 막지?
뜰래? 진첸코인데.
요거다 이 새끼야. 먹어라 이 새끼야. 자, 루이스 수아레즈죠. 조용해지셨네.
먹어 이 새끼야. 그냥 녹아내려라 티키타카에. 어? 그냥 녹아내려 너는. 이런 게 벽이라는 거야. 이런 게 골이고 이런 게 티키타카라는 거야. 이게 맨시티고. 1대0! 어떻게 사이드 한번 바꿔드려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들어오세요.
이런 실력으로 챔피언스를 찍었어? 혹시 뭐 대리맡기고 그런 건 아니죠?
말씀을 조금 좀 지나치게 하시네요.
아, 죄송합니다. 조금 심하게 했나요?
좀 선은 좀 지켜주세요.
그거는 제가 네, 정식으로 좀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쪼다가 무각슈! 바로 이게 루이스 수아레즈라는 아주 지리는 친구죠. 하하, 수비 봐라 이 새끼 이거 그냥. 제임스 밀너의 골입니다. 땅다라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 귀여워. 안녕? 안녕하세요. 첼시의 레전드예요. 모하메드 살라. 꺼지세요 이 양반아. 먹어 이 새끼야. <laughs> 스윙! 홀 인 원. 나가라고 이 새끼야. 지금 나가시면 3대 0이라고요. 경호씨 나가세요. 네?
오케이, 1대 0이에요. 아, 그러니까 한 판은 져드려야지. 제가 너무 많이 이겨가지고.
어?
<laughs> 이게 슈팅 파워야. 등딱 후에 DD. 어? 등딱 후에 DD. 오우, 이게 왜 들어가? 이렇게 할 거예요 또? Side to side. 다시 사이드.
아와.
다시 중앙. 에? 이런 식으로. 홀란! 홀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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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링, 홀란, 엘링, 퍼킹 홀란!
사이드요.
먹어 이 새끼야. 아, 이 존나 못하는 새끼가 그냥 왜 자꾸 까불지? 너 왜 자꾸 기어오르냐? 왜 자꾸? 여의도의 좋밥, 여의도의 좋밥, 임선비 따까리, 임선비 따까리, 여의도의 좋밥, 여의도의 좋밥, 임선비 따까리, 임선비 따까리. 자, 그러면은 티뉴씨의 족밥송 한번 듣도록 하겠고요. 방송으로 볼게요.
마포 비 마포의 좋밥 임선비 따까리 <laughs> 마포 꾸티뉴 마포 꾸티뉴 피파의 좋밥 임선비 따까리 마포 꾸티뉴 마포 꾸티뉴.